산림공원과 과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산림공원과 그 한 해 예산이 얼마 되죠?
하루에
한, 아니요, 일 년 예산.
거의 한 백팔십억 정도 됩니다.
예, 맞습니다. 산림공원과 총 예산이 백팔십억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정관 자강천요, 생태학습장 조성비가 약 십이 퍼센트 가까이 차지를 하는데요. 어, 이십억에서 이십이억 정도 가까이 들어갑니다. 과장님, 여기 임랑에서 자강천까지의 거리가 몇 킬로죠? 자전거 도로?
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십사 킬로미터입니까?
예, 예.
네, 저는 십일 점 오 킬로미터인 줄 알았는데 십사 킬로미터군요. 그러면 저희가 이십이억을 책정할 때요, 어, 가늠한다고 하면 일 킬로미터당 거의 이억 가까이가 배분이 되는 겁니다. 이 자강천에. 과장님.
예, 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자강천이 십사 킬로미터가 채 안 되는데 여기에 이억 가까이가 투여가 돼요. 일 킬로미터당 이억입니다. 일 킬로미터당.
예, 예.
어, 그런데 자전거 도로를 제가 봤어요. 자전거 도로가 언제 완성이 됐죠?
자전거 도로.
예, 자전거 도로가 오신 지 얼마 안 되셔서 모르실 것 같아서 어, 이천십오 년도에 공사를 들어가면서요. 저희가 태풍 피해 보상으로 들어가면서 십육 년도에 거의 완성이 됩니다. 그래, 어, 그래서 이게 십이억 오천 정도가 들어가요. 공사비가.
예, 예.
다 조성을 하셨죠? 깨끗하게.
예, 조성.
자전거 도로를 조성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맞죠?
예, 조성이 되, 조성이 됐습니다.
네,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십칠 년도에 이제 자전거 도로가 깨끗하게 조성이 됐습니다. 십칠 년도에 자전거 도로에 삼억이 들어갑니다. 노면 정리로. 십팔 년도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십팔 년도에 얼마가 들어가냐면 십일억 사천이 들어갑니다. 십이억 오천을 들여서 자전거 도로를 싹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년이 채 안 돼서 다시 십일억 사천이 들어갔어요. 근데 그 사유는 노면 정리 및 도색입니다.
예, 예.
네, 십이억 들여서 자전거 도로를 싹 만들어놨는데 이 년도 채 안 돼서 다시 십일억을 들여서 정, 노면 정리하고 도색을 한다고 또 십일억을 들였어요. 좋습니다. 십구 년도에 또 얼마가 들어갔습니까? 육억이 또 들어갔습니다. 사유가 또 뭐예요? 노면 정리 및 도색입니다. 그런데 이십 년도에 또 들어갑니다. 오억 들어갔습니다. 지금 상반기에 사억 육천칠백이 들어갔어요. 이것도 똑같이 요번 추경에 또 이천만 원이 또 들어왔습니다. 삭감됐죠.
예, 예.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자전거 도로는 그 시설, 시설에 대한 안전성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 워낙 이제 차량이라든지 다니다 보니까 그 패인 부분도 많고,
자전거, 자강천 자전거 도로에 왜 차가 다닙니까?
그 농지라든지 이용하는 그 주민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거긴 다니면 안 되죠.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말씀하셨죠.
예, 예.
다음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자전거 도로예요. 자강천. 그 다음 사진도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자전거 도로예요. 저게 총 사십억이 투자, 어, 투입이 됐어요. 십, 어, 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지금 현재. 그리고 매해 지금 십일억, 어, 구억, 팔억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게. 근데 지금 현재 상태라고요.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했습니까? 어린아이들이 자전거 타다가 고꾸라져요. 높이가 달라서. 그런데 다 하는 거는 땜빵밖에 없어요. 땜질.
저 중앙분리대 부분은 그 폐기 때문에 그, 그 집중호우 때 그 방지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아니요. 저기는 제가 일부를 찍은 거라고요. 일부를. 예. 자전거 도로에 이렇게 저희가 자전거 도로 있어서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그런데 투자 대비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저희 하천은요. 아마 전국 최고일 겁니다. 일 킬로미터당 두 사람이 근무를 해요. 기간제분들이 두 명 자전거 도로 생태하천. 그래서 열 명씩.
예,
그리고 돈은 일억씩 일억씩 이억 가까이가 들어갑니다. 전국 최고 넘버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 분명히 어, 저는 지켜볼 겁니다. 그 다음 사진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 제가 이 산림공원과를 보게 된 어, 근본적인 문제를 발견한 것이 뭐냐면 어느 날 출근하다가 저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바닥을 다 뜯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뭔가 하고서는 계약상을 보니까 십팔 년도에 제가 처음 여기에 들어와서 군수님 군정질의를 탄성고무 어린이 물놀이장을 얘기했습니다. 문제 있다고. 사억 구천, 어, 처음 얘기했던 공사금액에서 설계 변경 백 퍼센트로 해서 지금 십억 가까이 들어간 곳입니다. 물놀이장이. 십팔 년도에 개장해서 썼어요. 십억 들여서. 십구 년도에 어떻게 하셨어요? 십팔 년도에 민원이 많다고 막 그래가지고 여기다 모래를 갖다 부으셨어요.
예,
네? 모래를 갖다 부으셨어요. 아이들 모래놀이를 시킨다고. 그런데 한 달도 안 돼서 이 모래를 어딘가에다가 적치를 시켜놔요. 왜? 민원이 많아서.
예.
한 달 만에. 그래서 지금 장안에 어디에 올라가 있죠. 그 모래가 어디에 쓰여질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거는 하자보수 기간입니다. 지금 십팔 년도에 했기 때문에 하자보수 기간 이 년이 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십구 년도에요. 여기 탄성고무가 문제가 있어서 신나 작업을 해요. 공업용 신나 작업을. 아이들 물놀이장에. 아이들 물놀이장. 그냥 놀이터가 아니에요. 물놀이장이에요. 여기 신나 작업을 하는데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거는 이십 년입니다. 이십 년에 다시 다 걷어내요. 코팅 탄성고무가 벗겨져서 신나 작업을 했는데 다시 일 년 만에 두 달 쓰고 다시 일 년 만에 탄성고무 다 걷어냅니다. 그래서 다시 작업을 해요. 오천만 원 들여서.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린 코팅 작업이라든지 탄성고무 작업이요. 예산 항목이 없어요. 시설비로 그냥 쓰신 거예요.
그 물놀이장은 그 방수 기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 물놀이장을 공업용 신나로 씁니까?
그, 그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해놓으면은 뒤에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 기준을 누가 잡았나요? 안전하다고?
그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그 실내용이 아니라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누가 잡았냐고요. 누가 그, 그 기준을 잡았습니까? 공업용 신나가 아이들 물놀이장에 아무 영향이 없다고.
그게 전부 휘발되고 나면은,
휘발된 거 다 확인하셨습니까? 백 퍼센트?
예, 그 공사 끝나고 나면은 상당 기간, 상당 기간 그거 물을 안 담그고 놔둡니다.
기록이 있으세요? 공사, 공사가요, 언제 이루어진지 확인해 보세요. 저희 유월 일일 날 개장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 전에 바로 작업이 이루어졌어요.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런데 더 웃긴 거는 지금 시설비로 그냥 다 사용하고 있어요. 예산 항목에 없는 것을. 그런데 여기에 또 차단기 설치를 하세요. 알 수도 없는. 주, 그것도 열흘인가요? 보름 만에 또 차단기를 걷어내요. 내가 막 찾아다닐 때 차단기가 없어. 그래서 어디 갔냐고 했더니 민원이 많아서 보름 만에 걷어냈대요. 지금 창고에 가 있습니다.
그건 공원에 설치할 계획입니다.
아니요. 그건 제가 문제 제기를 하고 어, 하니까 지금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이 예산조차도 지금 없어요. 항목에 없어요. 그리고 등, 가로등을 간다는데 육 개월마다 갈아, 천만 원씩 갈아가지고 열 개 갑니다. 열 개. 등, 공원 등을 열 개 가는데 삼천육백만 원 가까이가 들어갑니다.
등은 그 경관 조명이기 때문에 값이 좀 비싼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네. 비싼 게 있겠죠. 어, 제가 그 자강천과 이 윗골공원을 보면서 와, 정말 대단하다. 산림공원과 일하는 것이. 예산 항목에 넣고 그냥 시설비로 해서. 그런데 차단기를 제가 조달청에 찾아봤습니다. 하도 답답해서. 사십만 원에서부터 제일 비싼 게 백오십만 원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저희는 천팔백만 원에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탄성고무 작업이라든지 신나 작업이 딱 예쁘게 천구백오십만 원 수익에 맞게 매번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산림공원과 과장님, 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아주 힘드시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 부분 분명 시정이 되어야 되고요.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지적한 모든 과는 다시 추후에 할 예정입니다. 고생하셨고 잘해도 좋습니다. 군...
제가 막
네, 산림공원과 그 한 해 예산이 얼마 되죠?
하루에
한, 아니요, 일 년 예산.
거의 한 백팔십억 정도 됩니다.
예, 맞습니다. 산림공원과 총 예산이 백팔십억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정관 자강천요, 생태학습장 조성비가 약 십이 퍼센트 가까이 차지를 하는데요. 어, 이십억에서 이십이억 정도 가까이 들어갑니다. 과장님, 여기 임랑에서 자강천까지의 거리가 몇 킬로죠? 자전거 도로?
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십사 킬로미터입니까?
예, 예.
네, 저는 십일 점 오 킬로미터인 줄 알았는데 십사 킬로미터군요. 그러면 저희가 이십이억을 책정할 때요, 어, 가늠한다고 하면 일 킬로미터당 거의 이억 가까이가 배분이 되는 겁니다. 이 자강천에. 과장님.
예, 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자강천이 십사 킬로미터가 채 안 되는데 여기에 이억 가까이가 투여가 돼요. 일 킬로미터당 이억입니다. 일 킬로미터당.
예, 예.
어, 그런데 자전거 도로를 제가 봤어요. 자전거 도로가 언제 완성이 됐죠?
자전거 도로.
예, 자전거 도로가 오신 지 얼마 안 되셔서 모르실 것 같아서 어, 이천십오 년도에 공사를 들어가면서요. 저희가 태풍 피해 보상으로 들어가면서 십육 년도에 거의 완성이 됩니다. 그래, 어, 그래서 이게 십이억 오천 정도가 들어가요. 공사비가.
예, 예.
다 조성을 하셨죠? 깨끗하게. 자전거 도로를 조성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예, 조성,
맞죠?
예, 조성이, 되, 조성이 됐습니다.
네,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십칠 년도에 이제 자전거 도로가 깨끗하게 조성이 됐습니다. 십칠 년도에 자전거 도로에 삼억이 들어갑니다. 노면 정리로. 십팔 년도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십팔 년도에 얼마가 들어가냐면 십일억 사천이 들어갑니다. 십이억 오천을 들여서 자전거 도로를 싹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년이 채 안 돼서 다시 십일억 사천이 들어갔어요. 근데 그 사유는 노면 정리 및 도색입니다.
예, 예.
네, 십이억 들여서 자전거 도로를 싹 만들어놨는데 이 년도 채 안 돼서 다시 십일억을 들여서 정, 노면 정리하고 도색을 한다고 또 십일억을 들였어요. 좋습니다. 십구 년도에 또 얼마가 들어갔습니까? 육억이 또 들어갔습니다. 사유가 또 뭐예요? 노면 정리 및 도색입니다. 그런데 이십 년도에 또 들어갑니다. 오억 들어갔습니다. 지금 상반기에 사억 육천칠백이 들어갔어요. 이것도 똑같이 요번 추경에 또 이천만 원이 또 들어왔습니다. 삭감됐죠.
예, 예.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자전거 도로는 그 시설, 시설에 대한 안전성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 워낙 이제 차량이라든지 다니다 보니까 그 패인 부분도 많고,
자전거, 자강천 자전거 도로에 왜 차가 다닙니까?
그 농지라든지 이용하는 그 주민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거긴 다니면 안 되죠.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말씀하셨죠.
예, 예.
다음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자전거 도로예요. 자강천. 그 다음 사진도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자전거 도로예요. 저게 총 사십억이 투자, 어, 투입이 됐어요. 십, 어, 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지금 현재. 그리고 매해 지금 십일억, 어, 구억, 팔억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게. 근데 지금 현재 상태라고요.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했습니까? 어린아이들이 자전거 타다가 고꾸라져요. 높이가 달라서. 그런데 다 하는 거는 땜빵밖에 없어요. 땜질.
저 중앙분리대 부분은 그 폐이기 때문에 그, 그 집중호우 때 그 방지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아니요. 저기는 제가 일부를 찍은 거라고요. 일부를. 예. 자전거 도로에 이렇게 저희가 자전거 도로 있어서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그런데 투자 대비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저희 하천은요. 아마 전국 최고일 겁니다. 일 킬로미터당 두 사람이 근무를 해요. 기간제분들이 두 명 자전거 도로 생태하천. 그래서 열 명씩.
예.
그리고 돈은 일억씩 일억씩 이억 가까이가 들어갑니다. 전국 최고 넘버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 분명히, 어, 저는 지켜볼 겁니다.